햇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나 이 언니 만나면 진짜 미치겠어요.
아, 나도 미치겠어요.
네.
<laughs> 음.
오늘의 주제 바로 언니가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오늘의 주제는 저희가 대한민국에서 육아맘들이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아기를 낳아봤고, 엄마도 돼봤고.
음, 음, 음.
근데 북한에선 저희 엄마들이 이제 우리를 키울 때 그런 이렇게 행복한 산모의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 키울 때, 맞아요.
네, 엄마의 없죠.
그 육아맘에. 음,
네, 근데 한국에 와서 저희가 느꼈을 때 너무 큰 감동을 받고 너무 충격적인 또 시나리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수애 씨랑 제 방송이 아니지만 저보고 설명하라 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거고요.
음, 음, 음. 네, 네. <laughs> 아, 예.
네, 수애 씨 방송인데 <laughs> 제 방송처럼.
어, <laughs> 뭔가 주객전도된 것 같은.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육아맘들에 대한 산모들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나 그냥 대한민국에 오자마자 저는 임신한 게 되거든요.
음.
이제 보니까 정착 몇 년 차예요.
어, 음,
1년, 그러니까 10월 달에 나와서 결혼하자마자 허니문 베이비가 생겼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오자마자 그냥 애가 이렇게 생겼는데 내가 이제 임신을 했다는 사실이 딱 밝혀지고 나서 온 집안에 이제 여왕이 된 거예요.
음, 어, 음, 음, 아, 음, 음, 음. 아, 네.
공주님, 그래서 진짜 저희 집에서는 저 이런 물컵도 못 들겠어요.
공주마마 마시듯이. <laughs> 음, 음.
그 처음에 3개월은 애기가 그래서 이게 처음에 어떻게 됐냐면 딱 양성이 딱 나왔는데 두 줄이 딱 나왔는데 근데 한 줄은 정말 이상하게 연하게 한.
어, 조심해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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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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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하게, 어, 음.
근데 우리 오빠가 딱 보면 아니야, 이건 아닐 거야. <laughs> 왜냐면 우리는 계획이 어떻게 되었었냐면 그래도 3년은 네가 이 대한민국에 적응을 좀 하고 아기를 갖자 이랬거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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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뭔지 알겠어요.
근데 이게 아기가 나한테 찾아오는 게 그냥 신의 축복이래요.
음, 음, 그치. 음, 음, 음,
이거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한테 그냥 축복을 준 거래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걸 그냥 당연히 네 운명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너무 이번 생은 처음이라 너무 그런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처음에 임신을 딱 했는데 갑자기 이제 막 어머니랑 아빠랑 너무 잘 대해주셨는데 거기에 막 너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과하게 막 야야야 안 된다 안 된다 막 우리 어머니 진짜 난리도 아니셨어요 진짜.
음, 음, 음. 과하게. <laughs> 어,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젓가락을 이렇게 들고 일어나요.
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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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어 앉아있어. 왜요? 왜 앉아있어야 돼요?
음,
아기가 3개월 동안 이게 붙으라고, 응, 응.
어. 태반에 자리를 잡아야 되는 시기라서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그때 조심. 근데 그때 이제 우리 언니가 처음에 와가지고 나도 아무것도 모르고 무슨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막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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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응,
저 이렇게 아기를 가졌나 봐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언니가 우리 신우가 진짜 헤이 다 집어치우고 야 나 나 그러면서 막 우리 집에 와가지고 날 보더니 어 내 새끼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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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응, 응.
그러더니 바로 이제 나를 차를 태워가지고 우리 동네에서 그 제일 큰 이제 여성병원이 있어요.
좀 가까워야 돼요, 그리고.
가까워. 그러니까 다 계산을 하더라고요. 이 병원은 만약에 뭘까 그런 생각까지 만약에 진통이 그러니까 양수가 터지면 빨리 가서 응급처치를 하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니 됐어 이 병원에 가자 하더니 바로 이제 전화를 하더니 누구한테 하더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하더니 <laughs> 저를 탁 데리고 갔는데 그게 이제 여성병원인데 저는 병원이라고 하면 거부감 있죠 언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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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어.
그 냄새, 주사, 그래가지고 막, 그 병원에, 나 오자마자 그 병원에 <laughs> 가야 된다는, 아, 저 병원에 딱 가야 돼요?
무섭지, 나는. 병원 냄새, 어.
그냥 키우다가 가면 안 될까?
응.
아니래요.
여긴 아니더라고. 응.
여기는 무조건 등록을 해서 관리를 받아야 된다.
맞아요. 맞아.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임신했는데 무슨 관리를 받아? 이랬거든.
맞아요.
근데 손을 딱 잡고 갔는데, 앞에 접수처에 탁 들어갔는데, 그 분위기가 언니 무슨 궁전에 온 것 같은 거야.
응, 응, 응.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나는?
거기 딱 들어갔는데 카페도 있지.
응. 어. 테이블도 예쁘고 탁 막, 아,
테이블 쫙 깔려있고 대리석으로 쫙 나가 그러니까 이게 병원에 온 것 같지 않고 그냥 카페에 온 느낌이더라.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언니?
어.
그리고 딱 들어갔는데 정말 친절하신 너무 예쁜 그 간호사분들이 어떻게 하셨어요?
응. 응.
이렇게 물어보는데 너무 네, 너무 창피한 거야 언니.
나도 그랬어.
임신해. 제가요 그 아기를 가진 것 같은데요 이러니까 아, 네 그러면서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러는 거서 이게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자꾸 그 북한 자꾸 그 얘기를 지금 해서 제가 대단히 죄송한데 그때 시기 때는 언니 알지?
응. 어. 맞아요. 맞아. 응. 응. 응.
북한에서 임신하는 순간은 그냥 집에 박혀서 못 나올 때거든요.
응. 응.
왜냐면 그 여자들이 이렇게 막 배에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다니면 진짜 꼴불견이라고 막 욕한 사람도 있었어, 솔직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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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 임신이 되면은 한국처럼 이렇게 체계적으로 관리해 준다는 그런 게 없었고요. 저희 엄마도 저희를 다 그렇게 낳았대요.
없었지.
병원 한번 가본 적이 없이 집에서 할머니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아 <gasps> 맞다 맞다.
예. 근데 여기 오니까 차원이 다른 시스템을 경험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산부인과란 데를 나는 평생 태어나서 가본 적이 없는데 저도 임신할 때 이제 산부인과를 가잖아요.
아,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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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두 줄이 나와서. 근데 여긴 무조건 병원을 가야 된대.
나는 산부인과 북한에서 가본 적 있어요.
아, 진짜요?
해 북한 식당 나올 때 그거 나는 지금 생각하면 되게 수치스러운데 그걸 왜 했는지 모르겠어.
아, 해외 나갈 때 뭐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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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처녀성 검사한다고 그거 했어.
왜? 해외 식당 나갔는데 왜 필요한데?
어, 그거 했어. 그리고 그 옷가 뽑혀갔을 때, 야, 그땐 세 번 올라갔다냐 산대에.
응, 어.
아, 내 진짜.
여기로 말하면 구려구자거든요, 그게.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막 분하거든.
응, 응.
근데 그때는 그거 해야 된다는 줄 우리한테 막 얼마나 그랬는지 몰라.
아, 아, 진짜?
야, 왜 안 올라가? 왜냐면 왜 처음 보는 기계에 올라가 누우라 했는데 거기 모르는 사람 앞에서 그래서 이렇게 쭈뼛쭈뼛 하니까 야, 너희 막 그러면서 막 그러면서 막 욕을 하더라고요.
응. 그치, 그치. 응, 응,
그래서 이걸 해야 되나? 막 이 정도로 생각을 했었어요.
응, 응,
근데 그게 이제 산부인과를 딱 갔는데 정말 맘케어 존이 또 따로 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담당 선생님이 쫙 배정이 되는데 제가 아기를 가진 것 같은데요 이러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테스트 해보셨어요?
있지. 어. 응, 응,
그래서 네, 두 줄이 나왔는데요.
응,
근데요 한 줄이 너무 연한 게 <laughs> 임신 맞습니다 이러는 거야. <laughs> 그러더니 막 이게 물어보더라고.
응, 응, 응,
막 물어보면서 이름 이렇게 성별 그 다 적으면서 딱 때렸는데 전산에 아무것도 안 뜨는 거야 언니.
응, 응, 응,
내가 병원에 언제 갔었고 이런 게 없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나보고 어디서 오셨어요? 이러는 거야.
어, 진짜?
그래서 저 북한에서, 아니 이제 그때는 북한이라고 저 평양에서 왔어요.
어,
이러니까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서 에이 여기 대한민국에 오셔서 애 낳는 게 축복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 어. 그치. 어, 어,
그래서 내가 아 다행인가 보다 하고 생각을 하고 나한테 담당 선생님이 딱 배정이 됐는데 그분께서 어떻게 해야 되는 뭐 생활 수칙 뭐 이렇게 얘기를 막 하면서 이제 한 5주 후에는 그러니까 아기가 지금 들어선지 그 찍어도 안 나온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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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더 안 보이는데래.
아, 이제 금방 이제 사중가 이 정도 됐나 보다.
그러니까
어, 어, 어,
좀 더 안 보이는 거니까 그냥 이제 가서 몸 관리 잘해야 되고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고 오빠 옆에다 딱 앉혀놓고 우리 오빠 땀을 뻘뻘 흘리면서 <laughs> 이제부터 이제 와이프가 호르몬이 이상하게 나와서 약간 행동 이상하게 할 수 있다고 <laughs> 한마디로 말해서 히스테리 부릴 수 있으니까 이해하시라고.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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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이게 여자 몸이 이제 호르몬 이상하게 나오면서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는 본능들이 나오니까 <laughs> 이해하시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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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그리고 각오하고 계시라고. 그러니까 우리 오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꾸벅꾸벅 하더니 그래서 나보고 이제 5주 후에 한 입덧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거야.
응, 응, 응,
그리고 진짜 너무 예쁜 핑크색, 내가 핑크색 너무 핑크색 그 책을 주는 거여서 나 있어.
응. 책자. 나도 핑크였어.
그거 이렇게 주면서 요거 가지고 가서 이제 애기들 검진할 때마다 갖고 와야 되는 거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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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야 돼. 어, 어, 어.
근데 이제 너무너무 예쁜 거야.
사진도 붙여주고.
그리고 첫 장을 탁 들치는데 한 생명을 잉태한 당신, 당신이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어머니입니다.
응. 어,
이렇게 <gasps> 그걸 보는데 눈물이 막 <laughs> 그러면서 아, 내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오니까 아, 모성애라는 게 이런 데서 생기더라고.
나도 그랬어. 어, 어. 감동을 감동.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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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 책자 하나에도 되게 소중하게 막 한수애님, 이한이님 하면서 적혀 있잖아.
네, 뭐 이렇게 그렇게 어
그 이름 뒤에 님자가 나는 되게 와닿는 거야.
진짜 아,
뭔가 부를 때 병원 가도 어린애한테도 이성우님 막 이렇게 부르잖아.
어느님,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사람을 되게 존중, 그런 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사람을 존중해, 생명을 존중한다는 거잖아.
저도 그런 수첩 받고 처음엔 너무 울컥해가지고 와, 예,
음. 이거는 아마 대한민국에 와서 애 낳아본 모든 이제 탈북민들은 아마 다 느꼈을 거예요.
음, 그치, 그치.
울컥울컥해요, 진짜. <laughs> 그 핑크색 그 수첩을 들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뭔가 사명감이 생기더라, 언니.
응, 어, 어, <laughs> 뭔지 알겠다.
내 여기에 이게 이제 그 생명을 가졌다는 게 너무 아, 내가 이제 엄마가 되어야 될 준비를 하는구나.
응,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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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온 집안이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아, 아빠, 엄마랑 이제 밤이 어머니 제가 아기 가진 것 같아요.
어, 말해야 돼. 어, 음,
이러니까 갑자기 그 이제 이게 수화기 너머로 목소리가 들렸나 봐.
어, 어, 그러자.
우리 아빠가 원래 그렇게 흥분하시는 분이 아니거든. 뭐라고? 옆에서 들리는 거야. 뭐라고?
얼마나 기다렸겠어.
그러면서 아빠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몸 관리 잘하라고 아빠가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제 아빠한테 가면 아빠 이렇게 손에다가 핸드크림 이렇게 발라드렸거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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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러면 그때마다 나한테 다 용돈을 이렇게 맛있는 거 사 먹어라 이렇게
야, 그 핸드크림은 용돈 받을 수 있는 크림.
봐. 그러면서 맛있는 거 사 먹어라. 그래서 계속 나한테 용돈을 주셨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용돈이 5배가 오른 거야.
야, 좋다.
<laughs> 5배가 오른 거야. 맨날 오시면 너 먹고 싶은 거 사 먹으라고 맨날 용돈 주시고 우리 엄마는 뒤에서 저놈의 영감탱이가 나한테는 10원짜리 한 장도 안 주더니 <laughs> 우리 아빠랑
어, 응, 어, 어. 원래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정말 예뻐하신다 그랬어.
사랑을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매일 안부 전화가 오는 거지.
음, 음, 어, 어, 음, 음, 음.
오늘은 몸이 어떠냐, 몸이 어떠냐. 저희 우리 할머니 저 돌아가신 할머니도 아가야 몸이 어떠냐 그러면서 아 할머니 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그거 입덧이 없으면 아들이란다 이러는 거야. <laughs> 그 이제 16주 후에면 성별이 나온다 그러더라고.
내 아니야, 이것도. 어, 응, 응, 어, 응, 응, 응.
그러면서 너 아들인가 봐. 그래서 나는 머리에 난 아들로 한 방에 끝내겠다. 왜냐면 우리 남편이 아들을 안 낳으면 대가 없어지거든.
아, 그럼 매독자야?
그래가지고 나 아들이었으면 좋겠는 거지.
어, 어, 어,
이왕이면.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했는데 5주 후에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빨래를 이렇게 널고 있는데 엄마가 전화 온 거야.
어, 어,
수애야 좀 어떠냐? 어머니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살려주세요. 어머니가 바로 오셨거든.
어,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원래 어머니를 잘 안 놔주셔.
어, 어.
엄마가 너무 맛있게 음식을 해주시고 이러니까.
어, 정말? 어, 어, 어.
우리 아빠가 엄마 없으면 안 되거든. 근데 빨리 가봐라, 빨리 가봐라. 제가 너무 힘들어 안 된다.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다음날에 바로 올라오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집안 살림 다 해주시고.
진짜. 음, 어,
왜냐면 애가 일어나기만 하면 화장실 달려가.
어. 난리 나지. 느낌 알지, 나도.
물 봐도 이게
어. 그 냉장고 자체 문 열리는 소리만 들려도 난리 나는 거야.
야, 나는 우리 오빠 우리 집에 치타가 삽니다. 냄새를 너무 잘 맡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야.
야, 언니 그 냄새 맡는 게 얼마나 이게 코가 이렇게 발달됐냐면 그 세면 그 이제 화장실에서 나는 지금도 우리 화장실에서 그런 냄새 나는 거 모르겠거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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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임신했는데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래서 화장실 문을 닫고 소파에서 시차놀이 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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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일어나거든. 누워가지고 <laughs> 맨날 오빠 우리 이사 가자. <laughs> 저거 냄새가 너무나 우리 오빠는 무슨 냄새 나는데? <laughs> 오빠. 그리고 이불 쓰고 계속 자거든.
어, 어,
계속 자는데 우리 오빠가 살짝 살짝 몰래 나가서 탄산수 하나 꺼내 먹는다고 문을 살짝 냉장고 문을 살짝 탁 열었다 탁 닫았는데 갑자기 오빠 냉장고 문 열었어.
어.
이불 쓰고 자는데 그러더래. 그래가지고 우리 오빠가 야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예민해지지. 그 정도로 아까 거의 그 TV에 했지 언니.
그치. 어, 어, 어. 응.
오늘의 맛집 떡볶이집을 찾아왔습니다.
먹을 거, 먹을 거 나와.
<laughs> 떡볶이라 쓰면 그거 먹어
나도 그랬어요. 나도 무조건 이 머릿속에서 뭔가 먹는 거 상상만 하면 난리 나는 거지.
엄청나더라. 막 먹는 생각.
난리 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니까 우리 아빠가 아 저게 어떤 건지 자기가 한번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경험해보고 싶다.
경험해보고 싶다. 어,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하늘이 노랗다고 생각해라. <laughs> 하늘이 그냥 노랗다 하면서 그 니글니글한 그 속 그걸 어떻게든 이렇게 우리 오빠는 멀미 안 하는데 하도 내가 이제 옆에서 계속 그러니까 우리 오빠도 같이 입덧을 하더라.
어, 음. 오빠는 멀미 안 하지? 아, 그래? 어, 우리도 그랬어.
처음에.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자기야 <laughs> 좀 그만해. 그리고 밥을 놨는데 아 이게 밥이 안 들어.
응,
우리 오빠가 되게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음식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안 들어간대.
응, 어, 어, 어,
왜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든 이거 먹어야 되는데 못 먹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 새벽에라도 끌고 가는 거야.
어,
그 병원에 가서 이제 등록번호만 대면 영양제를 놔주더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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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양제 놔주지. 거기다 또 산모라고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카드.
카드 있었어, 나도. 응,
그거 저 그 돈으로 다 영양제 맞았거든요.
응.
<laughs> 너무 입덧해가지고.
저 입덧이 심해서 그 맞는 주사들도 놔주고 약도 처방해 주잖아요.
어, 어, 응.
와, 너무 힘들더라고. 근데 딱 며칠씩 굶다가 뭔가 딱 먹고 싶은 게 있을 때 약을 <laughs> 하나를 먹고 그다음에 이제 막 먹거든.
어, 맞지. 어, 한 번. 어, 나, 어, 맞아.
그럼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난리 나거든. <laughs> 그 정도로 힘들었지.
그 우리 오빠 항상 하는 얘기가 그러니까 그 이제 내가 저기 뭐야 입덧할 때 항상 집에 갈 때는 얘한테, 그러니까 퇴근을 할 때 얘한테 뭐라도 잘 보이고 싶어서 맨날 체리를 있지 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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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산 그 체리, 그러니까 그 다른 건 다 못 먹는데 그 체리만 몇 알씩 먹었단 말이야.
어, 어, 어. 아,
둘이 이렇게 집에 이제 어머니랑 없을 때는 요나랑 같이 강아지랑 있는데 아 이놈의 똥강아지가 그 체리를 진짜 잘 먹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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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둘이 앉아가지고 얘 여기 마주 앉아가지고 내가 반쪽 먹고 얘 반쪽 먹고 이러면서 둘이 같이 이렇게 먹고 자랐거든.
어, 어,
근데 그 체리를 먹고 한번 이제 토를 했는데 그러니까 또 이제 구토가 이제 시작되니까 울렁 먹고 무조건 토해.
음, 음, 음,
무조건 토하는데 탁 토했는데 이제 빨간 게 나고 우리 오빠 난리 난 거야.
음.
피토했다고. <laughs> 가켜라 이게 피토를 하는데 이거 큰일 난 것 같다고. 우리 언니가 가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물어봐 뭐 먹었네 뭐 먹었냐 그러면 수박 먹은 거 없어?
뭐 먹었?
막 그거 너 뭐 먹었어? 나 체리 아까 전에 체리 먹었대. <laughs> 그거 체리야 피 아니야.
그럴 수 있지.
그 정도 맞아.
열물까지 다 토하거든요. 마지막에 쓴물까지 다 나오거든.
어, 어.
그 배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아주.
근데도 계속 토하고 싶어. 막 너무 속상, 너무 너무 속상해. 그리고 이제 항상 그렇게 막 토하고 그게 하루 일상이거든.
어, 음.
하루 일상이거든. 뭐 머리 떡 져가지고 여기 다 붙이고.
못 일어나요. 너무 졸리고 나가 세상에 나 그렇게 잠을 많이 자본 적이 임신했을 때 빼고는 없어.
어. 아, 그래가지고 나는 그 임신했을 때 진짜 너 임신했을 때 뭐가 제일 힘들었니?
어. 음, 음, 음.
라고 얘기하면 나는 입덧할 때 입덧 때문에 내가 둘째를 못 낳겠습니다.
입덧할 때. 음,
얘기를 했거든. 근데 우리 엄마 명대사를 남겼어.
음.
수애야, 날짜가 좀 가면 그거 잊어먹는단다. <laughs> 그 어떻게 아팠었는지 여자가 잊어먹는다.
나도 둘째 낳았잖아. 그래서.
<laughs> 이게 된대요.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설미 언니네 아기를 몇 번 가서 본 적이 있거든.
응, 응.
근데 셋째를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오빠한테 말했다.
그 봐. 응.
자기야, 우리 셋째 가지면 안 돼. 이렇게 별별 꺼면서 이랬다. 그것도 오빠 뭐라 했을 것 같아.
그만하자.
아니, 이혼 서류 갖고 와.
<laughs> 이런 소리야.
<laughs>
<laughs> 진짜?
우린 이제 여기서 끝내자.
야.
아들, 딸이잖아.
왜냐면 언니가 보면 육아하는데 진짜 달인이거든요.
그만하자. <laughs> 응.
저는 애들 있는 집이 이렇게 깨끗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아이러니거든요.
어, 어,
우리 집은 거의 6.25 전쟁 터진 것처럼 <laughs> 난리도 아니에요.
어,
근데 언니네 집에 와서 보면 야, 진짜 현타 와요.
어. 나 힘들어.
그러니까 언니가 힘들잖아.
어,
나는 일단 이제 문 딱 열었는데 우리 수정이가 다 너질러서 발 디딜 틈이 없잖아.
어, 어, 응, 응.
그러면 발 디딜 틈을 빼고 이렇게 가서 거기 누워서 자는 스타일. <laughs> 너무 힘드니까 잠 앞에서는 내가 나는 잠 앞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못 하거든.
아, 진짜. 어. 미인은 잠꾸러기라 그러죠, 여러분.
아니야 언니, 그러지 말자. 왜 여기서 거기로 갑니까? <laughs> 오늘 이야기, 예, 이제 재밌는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산모라는 그런
네. 에피소드, 네. 내가 엄마가 됐다 이런 느낌을 받고.
그런, 예. 그때 느꼈던 모든 감정들을 다 토로해냈는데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 얘는 항상 남았어요.
그거는 예, 다음 시간에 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